2022 플레이엑스포 코스티벌 대회 대상을 여러분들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금은 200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시상은 공경민 심사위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에 그 엔딩 포즈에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전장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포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호명될 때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2022 플레이엑스포 코스티벌 대회 영예 대상 축하합니다. 신부님! 자, 와우, 포스 있어요. 자, 영예 대상 상금으로 200만 원이 수여가 되고요. 기념 사진 촬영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욱더 뜨거운 박수를 무대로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상 도와주신 공경민 심사위원님께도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신부님 마지막으로 엔딩 포즈 한 번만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엔딩 포즈 한 번만. 네. 그, 피켓 한 번만 들어주시고 마지막 엔딩 포즈 할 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더욱더 뜻깊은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오시고 2022 플레이엑스포 코스티벌 대회 우승자는 신부님이었습니다. 아우, 눈빛이 살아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16명의 본선 참가자분들 다 함께 기념사진 촬영 한번 할까요? 네, 이 앞쪽으로.